안동호와 임하호를 연결하는 여수로 공사 완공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지난 오 년간 터널 발파 작업으로 인해 집이 무너지고 식수가 끊겼지만 공사가 끝나가도록 피해 복구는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공사 현장에서 이백여 미터 떨어진 마을, 바닥 곳곳이 갈라지고 아래로 주저앉았습니다. 담장은 기울어져 간신히 형태만 유지하고 있고 지붕 위론 돌들이 날아와 박혀 아예 터를 잡았습니다. 이같이 축구공만한 크기의 돌들이 최대 구십삼 데시벨, 대형 트럭이 바로 앞을 지나가는 소음과 함께 지난 오 년간 마을로 날아들었습니다.
하면 불안해가 이게 심장이 벌벌 뛰어가지고 아니 있지를 뭐해요. 내려앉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불안해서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인근 사찰도 심각합니다. 진동으로 처마 단청이 떨어지고 벽면이 벌어져 어른 손이 들어갈 정도, 천장엔 구멍이 뚫려 빗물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공사로 인해 지하수 수맥이 끊겨 식수 공급조차 안 된다는 것. 스물여덟 가구 오십여 명이 사는 이 마을 주민들은 반년이 넘도록 시공사가 이틀에 한 번씩 제공하는 생수 몇 통에 기대고 있습니다.
필요한 거 말도 못하지요. 빨래도 씻어야 되지, 밥도 해 먹어야 되지, 모든 것이 뭐, 뭐, 물이 제일 제가 이겨.
발주처인 수자원공사는 시공사와 함께 오월부터 가옥보수 등 복구에 나서기로 했지만 아직 시작도 못한 상태.
마찰이 중간중간에 조금 생기는, 생겼었던 모양인데 앞으로는 저희들이 이런 마찰도 원만하게 좀 해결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자원공사는 주민들의 정신적 피해는 보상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히는 가운데 지난 이천팔 년 환경부 분쟁조정위원회는 발파 소음이 팔십 데시벨을 초과할 때 정신적 피해를 인정할 수 있도록 배상액 산정 기준을 개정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